영화를 보는 어떤 여행과도 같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それから国際共同制作のようなものに関して、もちろん経済的なメリットというのはたくさんあると思います。が、僕にとっては、常に新しいチャレンジっていうのは本当に人生を豊かにさせるものだと思います。まだ会ったことない人と出会って、お互いの違いを知る、もうそこから得られるものは本当計り知れないものがあると思います。はい。
일단 국제적인 공동 제작에 관해서는 우선적으로 경제적인 그 메리트가 큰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한테 있어서는 그 새로운 도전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작업을 함으로써 인생이 정말 풍요로워진다고 느낍니다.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그 서로에 대한 차이를 알게 되는 것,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정말 그 헤아릴 수 없는 그 귀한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배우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에 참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이렇게 합작이 많이 또 나오고 있고, 네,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또 이렇게 저도 보고 있고요. 이제 그 작품 어떠한 좋은 이야기를 전달함에 있어서 진심을 전달하고자 하는 거는 사실 국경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딱 지금 이 시대에 또 뭔가 맞는 또 추구하고자 하는 부분과 좀 이게 겹쳐지지 않았나 싶고, 그래서 다양하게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행과 나날이라는 일본 영화에 미야케 쇼 감독님 작품에 출연하고, 또 일본 배우분들이 최근에 굿뉴스라는 작품을 통해서도 카사마츠상이 이제 또 그 작품에 이렇게 또 내비치고, 이러한 어떤 교류들이 뭔가 좋은 작품을 전달하는 진심에 있어서 사실 그것은 뭔가 어떤 국경을 뛰어넘는 뭐랄까요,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이 같다면은 그게 막 뭐랄까 중요하지 않다? 이게 이렇게 지금 얘기하다가 제가 잠깐 말을 헷갈렸는데, 네, 그 진심에 있어서는 다들 똑같이 느끼고 또 바라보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또 활발히 이런 합작 활동들이 많이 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